신이 피조물인 인간이 신을 좇기 위해 전투 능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려 만들어낸 인공 포켓몬 뮤츠. 그 위상과 강함은 도감 설명뿐만 아니라 뮤츠의 역습이나 뮤츠의 각성만 봐도 뼈저리게 느낄 수 있으며 1996년 이전의 세상에 살아 숨쉬지만 현재 산소호흡기 없이는 숨쉴 수 없는 팔딱달빛 호봉이들은 나 어릴 때 뮤츠는 세계 최강이었어라는 대사를 라디오 튼 것 마냥 반복 재생하더라. 이 당시 뮤츠의 구설을 읽어보면 이 세상 포켓몬이 맞는지 의심될 정도로 특공과 특방이 특수라는 능력치로 통합되어 있었기에 특공 154 특방 154라는 정신나간 종족값으로 총종족값이 744로 흔한 밸런스 게임인 뮤츠 대 아르세우스 칼드컵에서 1세대 뮤츠 데려왔으면 뮤츠 압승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다. 때문에 특방이 2랭크 올라가는 망각술이라는 기술은 이 당시 특수를 2랭크 올려줬기에 거진 스피드 증가가 없다는 속박으로 턴제한을 없애버린 지오 컨트롤이나 마찬가지였다. 현재 버러지 유망주로 떠오르는 에스퍼 타입은 이때 당시 얘 혼자 나 혼자 만레벨업 찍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먼치킨 타입이었는데 에스퍼 카운터인 악타입은 존재하지도 않았으며 고스트 타입은 버그 때문에 에스퍼 약점은 찌르지도 못하고 유일한 약점인 벌레 타입은 그때 당시에도 명불허전 벌레 취급이라 뮤츠를 이기는 포켓몬은 포켓몬 타워 유령 잡는 거 아니면 없었다. 허나 1세대 이후론 뮤츠 순환시대가 열리는데 2세대 들어오며 특수가 사라지고 특공과 특방으로 분화되는 바람에 단점 너프를 먹어버렸으며 고스트 버그도 고쳐지고 에스퍼 적용용 악타입이 등장했으며 다음 주 전설들은 서로 물리 특수로 기술 발사대 종족값은 같았으나 양쪽 모두 탱탱한 특방이란 점은 판박이라 조닉도 3초 콧날 뮤츠 단독 수배 저격 패치가 이루어졌다. 여기에 잔비 바지락 쪽에 그나마 남아있던 특수딜 최강 타이틀도 빼앗겼고 4세대 와서 잘가라 최강신이라는 타이틀이 없던 시대에 태어난 범부여 당한 이네마경 신호결전사대까지 일어난지라 뮤츠코인은 상장 폐지 직전까지 도달했다. 허나 결국은 꾸득꾸득 살아남는데 130이라는 스피드 라인은 선봉으로 나와 도발 최면술 유턴 쓰는 놈 도발스럽 쓰면서 크로벳 잡는 놈 마비 걸면서 앞에 두 놈 잡는 놈같이 죄다 노딜 스피드 원툴 기점 싸게뿐이고 이 라인에 뮤츠를 넣는 순간 후딘과 가디안을 에스퍼 호소인으로 만들어버리는 강력한 포켓몬이었다. 가장 쉽고 자유로운 생구 달고 다니는 깡딜 뮤츠는 사이코 브레이크만 난사해도 해피너스마저 명치에 구멍 하나 뻥 뚫어버려 호로 만들어버리고 안경 폭격기라는 타이틀 가진 한 놈은 냉동빔으로 얼려버리고 한 놈은 이미 얼어붙어 있기에 기합구슬로 사지를 깨부숴버린다.
이후 6세대부터 메가스톤을 획득하였는데 결론만 말하자면 강도가 와서 칼 들이밀어서 뮤츠 쓰라 하면 대부분 와뮤츠 썼고 강도가 와서 칼 들이밀어서 액뮤츠 써라 하면 아그건 좀 하며 일반 뮤츠 쓰고 강도도 일반 뮤츠 쓰고 있는 상황이었던지라 지능화된 일반 뮤츠 형태부터 알아보자. 이벨타르라는 뮤츠의 극극극 카운터가 등장했다. 자석 공격은 이벨타르에겐 간지럼 효과조차도 없었고 악타입 저격하러 채용한 기합구슬은 비행 때문에 약점 상쇄되며 약점인 냉동빔을 써도 제발 얼어주세요. 기도가 하늘에 닿지 않는다면 사실상 약점 보험 터뜨리며 기습 맞으면 정신을 잃었다가 깨어나면 사후 세계에 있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진다. 이 때문에 뮤츠의 형태가 대폭 개량되는데 도깨비불을 반드시 채용하여 메가 갱카건 이벨타르건 주력기인 기습을 틀어막을 용도로 채용하게 되며 뮤츠의 우람한 특방을 개무시하며 뚫어버리는 제르네아스에게 도발을 시전해 지옥 컨트롤을 정지시켜야 하기에 공격기만 터져나갈 듯 채용하는 기존의 어태커 뮤츠와 차별화되었으며 아예 빠른 스피드 믿고 구의 안경 끼고 킬 주워먹다가 뮤츠로도 못 잡겠고 뒤에 나올 놈으로도 뚫을 수 없다 싶은 포켓몬 상대로는 트릭을 시전해 역할 정지시키는 로토무형 뮤츠도 조우할 수 있었다. 이쯤 되면 뮤츠라는 놈의 에스퍼 자석 기술은 사이코키네시스보다 위력 높은 사이코 브레이크로 고정되는데 이 기술 특징이 특수공격 기술이지만 방어력을 노린다는 걸 거진 걸음마막된 아기도 알 정도라 뮤츠 앞에서 물리마귀를 내보내는 똑똑한 청년들이 늘어나는데 7세대의 뮤츠는 바로 이점을 노린다. 에스퍼 Z 크리스탈을 쥐어주면 Z기술 이전엔 방어를 노리지만 Z기술을 사용한다면 특방을 노리게 되는데 채용률 34%의 원시 그란돈은 물리방어는 태산 같아 자속긴 사이코 브레이크마저도 생채기도 남지 않지만 특수 방어는 액체 괴물급으로 말랑하기에 맥시멈 사이코 브레이커 맞는 순간 이승을 떠나게 된다. 그란돈 입장에선 적의 생구 뮤츠던 안경 뮤츠던 액뮤츠던 아뮤츠던 그란돈이 씹어먹는다는 걸 알고 있기에 뮤츠 카운터픽으로 그란돈을 해서 싱글벙글하고 있는 상대의 면상에 찬물 부어버리며 심하면 상대 엔트리에 그란돈이란 놈이 보이는 순간 도파민이 과다 분출되는 부작용도 보인다. 다음은 메가 뮤츠인데 탄생 초기에는 그다지 좋은 소리를 듣지 못한 놈이다. 약한 포켓몬을 강화시켜준다는 메가진화의 취지를 싸구리 잊은 듯한 초전설이 메가진화의 X버전 Y버전이라는 심리적 압박에 780이라는 역대급 종족값 총합의 밸런스를 젓갈마냥 넣어서 국밥 말아먹었냐 소리 들을 정도로 사기 인식이 강했으나 뮤츠가 활약할 때쯤인 5, 6월 막바지 접어들자 얘한테 매진칸 주는 것보다 레쿠자나 캥카판 깔아주는 쪽이 낫다라는 평이 나오더라.
와뮤츠의 경우 특공 294에 스피드가 140으로 지금 날치머랑 맞닿있게도 저게 날치머인지 무마인지 헷갈릴 꾸라지로 만들 모습이지만 자세히 보면 공격에 40씩이나 과투자되어 있고 방어가 20이 줄어들어가 글로리 등장하는 아르세우스 레쿠자는 신속으로 이벨 다루는 기습 미친새 7세대 들어와선 따락튜마샤도 야숨만 맞아도 머리통이 스톤 뺏긴 비전 마냥 되어버리기에 운용하기가 쉽지 않다. 메가 팬텀 같은 초고속 포켓몬들을 앞질러 때리거나 높아진 특방으로 명상 쌓고 회복하며 원실가이오가 시점에서 고래해충이 되겠다는 마음은 알겠으나 생구뮤츠보다 딜이 딸린다는 문장 하나로 반박하는 이들 입을 봉인시키는 마법을 선보인다. 세 번째로 액뮤츠로 사실상 와뮤츠보다 더 벌어지다. 메가진화 중 이례적으로 공격 수치가 80씩이나 늘어난 반지 성적 극물리주의를 나타내는데 이게 얼마나 개쩌는 수치냐면 그 분배 지린다는 독침붕도 공격 60 증가했고 물리형에서 특수형으로 전환해버릴 정도로 극배치된 피존트도 65 증가했는데 얘는 무슨 무월 상태된 것 마냥 영합이 사라지고 주변호사님만 사용하게 된다.
인사해. 주변호사야.
벌크업을 쌓은 뒤 드레인 펀치로 단백질 섭취 사념의 박치기로 아르기닌 섭취 냉동 펀치로 크레아틴 섭취 시즌으로 부스터 드링킹을 시전하는 헬창이 되지만 이 녀석 의약점인 고스트와 페어리 비행은 탑 13위 중 8마리가 갖고 다니는 데다 물론 이 새끼는 울레크라 노네다. 에스퍼로 지를 놈도 격투로 지를 놈도 보이지가 않기에 액뮤츠 사용 방법은 특수 에스퍼 딜러인 줄 알고 악타입 기술 내지는 상대를 엿먹인다 외에는 거진없다 싶으며 메가진화까지 시킨 뮤츠를 쓸 바에 마샤도나 나비나 쓰는 게 낫다라는 게 본인 위쇄의 생각이다. 애초에 메가 뮤츠 양쪽 모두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커다란 문제점이 하나 생기는데 단순한 수치만 보면 아르세우스를 넘나드는 스탯 깡패가 맞으나 심각할 정도로 쌍두형으로 스탯 낭비당했으며 뮤츠가 메가진화한 단말은 그 당시 한없이 사기였던 메가 레쿠자를 꺼내지 못한다는 말과 같기에 진짜 상대가 레쿠자 하나 조진다고 온갖 수작을 부리는 게 아닐까 싶을 때 심리전을 걸기 위해 출전시키는 포켓몬 정도로 이해하면 된다. 현재 뮤츠라는 놈은 꺼낼래야 꺼낼 수가 없는 것이 날치모 악나우스 사흉수 전부가 카운터인데다 여기 흑마탄 왕자님은 특공이고 스피드고 특성이고 죄다 상위 호환이고 사이코 브레이크로 차별받는 게 뿔 대충 후레울음 터뜨린 상태로 사이코 쇼크 쓰는 게 훨씬 나아버렸다.